안녕하세요. 제갈량TV의 제갈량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1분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전주 월 1만원 청년주택 경쟁률 70대 1. 전주시 청년 임대주택 청춘별채가 월 임대료 1만원 조건에 12호 모집에 850명이 몰려 경쟁률 70.8대 1을 기록했습니다. 무주택 청년은 2년 거주 후 재계약해 최대 20년까지 살 수 있습니다. 전주시는 2028년까지 공급을 210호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두 번째 뉴스, 드라마 속 38억 원 전세 반포 아니고 촬영지는 인천 로얄파크 시티2였다. JTBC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에 나온 전세 38억 반포 리버팰리스 촬영지는 반포가 아닌 인천 신검단 로얄파크 시티2로 확인됐습니다. 실제 분양가는 84제곱미터 기준 6억 원대로 극중 설정 전세값의 6분의 1 수준이며 육성급 호텔 수준의 커뮤니티 시설, 대면 의료 서비스 등 하이엔드 주거 서비스, 세계적 수준의 조경이 갖춰져 있어 드라마 속 고급 아파트 이미지를 이질감 없이 구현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세 번째 뉴스, 영등포 고밀 재개발 본격화. 준공업 지역 용적률이 400%로 완화되며 문래, 양평, 당산동 재건축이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신동아 국화아파트 등은 40에서 49층 대단지로 계획을 확대했고 여의도 인접과 평지 입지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되며 신고가 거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공사비 상승 등으로 분담금 부담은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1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 또 만나요. 안녕.